뇌가 소리를 무시하게 만드는 법. 이명, 치료될까요? 정답은 이렇습니다. 완치가 어려운 경우가 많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은 생활 불편 없이 관리됩니다. 이명 치료의 첫 단계는 원인을 찾는 것입니다. 귀지 막힘 시 제거만으로 즉시 호전, 약물 부작용 시 변경 감량, 귀 감염 시 항생제, 청력 손실 시 보청기 착용으로 이명도 함께 완화, 턱관절과 목 긴장 시 마사지와 교정치료. 이처럼 원인만 해결해도 이명이 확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뇌가 이 소리를 무시하도록 증상 완화 치료입니다. 일. 인지행동치료 씨비티. 소리를 줄이는 치료는 아니지만 뇌가 이명을 위협적인 소리로 인식하지 않게 만들어 불편함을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명 재훈련 치료 티알티. 이명의 음높이에 맞춘 저음, 백색 소음을 귀에 들려주어 뇌가 이명을 자연스럽게 무시하게 훈련하는 방법입니다. 치료기간은 일, 이 년 정도지만 효과가 큰 편입니다. 삼. 마스킹 백색 소음, 선풍기, 라디오, 잔잔한 음악, 노이즈 발생기 등 조용한 환경에서 이명 인지를 줄여줍니다. 사. 바이오피드백. 스트레스, 근육 긴장을 낮춰 이명 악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됩니다. 셋째, 소리보다 중요한 건 환경생활 관리입니다. 카페인, 알코올 과다 섭취 줄이기, 흡연은 반드시 중단, 혈관 수축으로 이명 악화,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귀마개 필수, 스트레스 줄이기, 수면 패턴 잡기. 이명은 소리 자체보다 뇌가 그 소리를 얼마나 위협적으로 인식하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결론, 이명 치료의 핵심 목표는 소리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뇌가 이 소리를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이명, 조용한 시간만 되면 커지는 소리. 완치는 어렵지만 생활을 되찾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약사부였습니다.